네, 우리가 저녁을 꼭 밥을 먹어야 하는 세끼 식사의 개념이 있잖아요. 물론 일을 하거나 신경을 많이 쓰거나 하면 칼로리나 뇌 대사가 많아지니까 당연히 뭔가를 먹어줘야 노화가 안 생기는 경우도 있어요. 네, 그렇다고 많이 먹는 게 아니죠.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내 몸을 회복시켜야 된다, 내가 꼭 치유되어야 된다라고 한다면 저는 저녁에 밥 대신에 드실 거를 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저녁 밥을 먹어야 된다라고 생각이 우리 한국 사람들의 어떤 고정관념이 되어버렸어요. 그렇죠? 고정관념으로. 그래서 제가 사과 강의를 쭉 올리니까 댓글에 사과를 도대체 언제 먹나요? 라는 그게 있어서 제가 댓글톡을 만들어서 사과 먹어야 될 시간들을 이제 다시 올릴 거예요. 이게 뭐냐면 사과를 식사 후에도 먹지 말라고 하지, 간식도 하지 말라고 하지, 식사 전에도 먹지 말라고 하지, 먹을 시간이 없는 거예요. 저는 제가 말한 것은 최상의 거를 말하는 거예요. 만약에 차선으로 먹을 때는 식사 후보단 식사 전이 나아요. 이해하시겠죠? 식사 후보단 전이 나아요. 그런데 과일은 과일만 먹는 게 최고 좋습니다. 그래서 저녁 밥 대신에 뭐를 먹는다? 사과를 먹는다. 이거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녁 밥 대신에 드실 수 있는 것들, 네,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식사는 생명과 직결되어 있어요. 어떻게 보면 오늘 한 식사, 내일 할 식사, 어제 한 식사들이 나의 건강과 생명을 직접 좌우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요, 재밌는 거는 사람들에게 사실 뭔가를 먹을 때 언제, 얼마나, 어떻게 먹어야 한다는 매뉴얼이 없잖아요. 그렇죠? 우리 새들이나 코끼리나 호랑이는 매뉴얼이 있어요. 그죠? 사람이 그 매뉴얼을 갖고 있잖아요. 그래도 그렇기 때문에 관리해 주는 거예요. 사육사가 키우고 먹어야 될 거 먹지 말아야 될 거. 그게 매뉴얼이 딱 있어요. 제가 키우는 새 종류는요, 뭐를 먹냐면 풀이나 과일을 많이 먹어야 돼요. 얘도 곡식이 주식이 아니고, 사실은 곡식이 주식이 아니고 과일이 주식이에요. 그래서 이런 매뉴얼이 있으니까 사람은 해바라기씨를 주더라도 얘에게 자꾸 무엇을 줘야 될까요? 과일을 줘야 돼요. 과일을 못 주면 과일을 갈아서 만든 펠렛이라도 줘야 돼요. 그게 얘에 대한 뭐라고요? 매뉴얼이에요. 안 그러면 금방 병 걸려서 죽거든요. 네, 금방. 사자도 그렇고 호랑이도 그렇고. 근데 사람은 언제 무엇을 어떻게 먹어야 한다는 그런 매뉴얼이 전혀 없기 때문에 너무나 다양한 방식의 라이프 스타일이 나왔다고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아침에 먹는 것이 좋다, 어떤 사람은 저녁에 먹는 것이 좋다. 어떤 사람은 금식을 아침에 하는 것이 좋다. 또 심지어 어떤 사람은요, 물을 많이 마시지 말래요. 또 어떤 사람은 밥 먹기 전에 물 마시지 말래요. 어떤 사람은 소금을 하루에 이만큼 먹어라, 먹지 마라, 무염식이 좋다, 저염식이 좋다, 아니면 소금 많이 먹는 거 좋다, 탄수화물 먹지 마라, 저탄고지, 아니면 단백질 어떻게 먹어라. 얼마나 많아요, 그죠? 너무 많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매뉴얼이 없다기보다는 매뉴얼이 제대로 찾아지지 않아서 그래요. 근데 매뉴얼이 있게 되면 이런 것들이 굉장히 쉬워지는데, 그 매뉴얼을 저는 성경에서 찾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매뉴얼대로 우리가 안 먹으니까, 매뉴얼대로 안 하니까 뭐가 생긴 거예요? 병이 생겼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그 매뉴얼 자체가 없으니까 병에 걸렸어도 뭐 때문에 걸렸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혈압 걸렸을 때 매뉴얼이 없으니까 어떻게 해야 한다고요? 약을 먹는 거예요. 당뇨 걸렸을 때 매뉴얼이 없으니까 약을 먹는 거라고요. 오늘도 고혈압이 어제 정상이 된 분들, 그 다음에 몇 달 동안 고혈압이 그대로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약을 안 먹고도. 왜 약을 안 먹고도 이렇게 버틸 수 있었을까? 원인을 찾아서 해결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질병에 걸리는 원인에 대해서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것만 해주니까 질병이 해결될 수 있다라는 부분을 알려드릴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저녁 식사라고 하는 매뉴얼은 사실은 크게 없는 매뉴얼입니다. 저녁 식사는 특별히 저녁에 우리가 보통 과한 영양을 섭취한다는 것은요, 굉장히 소화관에 무리를 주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아침을 안 먹고 저녁이 주식이 되는 사람이 있어요. 점심 저녁이 맞죠? 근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아침을 먹고 나면 점심에 일반적으로 배가 고파요, 안 고파요? 일반적으로 점심에 밥을 먹을 수 있는 위장이 되죠. 근데 저녁에 엄청 많이 먹었어요. 정말. 그리고 나서 아침에 밥을 먹을 수 있는 소화력이 될까 안 될까요? 시간은 몇 시간 지났는데, 한 8시간, 9시간, 10시간 지났는데도 아침 입맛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저녁을 먹고 잠을 자잖아요. 그러면 위도요, 같이 잠을 자요. 당연하지 않나요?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고요? 썩죠. 그런데 위에서 최소한 저녁을 먹더라도 최소한 잠자기 직전에 2시간 전에라도 음식을 끝내줘야 돼요. 최소야 이건요. 그죠? 최소한. 그럼 위에서 내려가니까 위장은 잠을 같이 자도요. 누구는 잠을 안 잘까요? 소장은 안 자고 일을 해요. 소장은 위장의 하위 기관이다 보니까 위장이 그 일을 멈춰야만 얘가 할 수 있어요. 위장이 일을 할 땐 얘는 안 한다고요. 그래서 간식이나 늦은 저녁 식사가 좋지 않다라고 볼 수 있는데, 우선은 우리가 소화력이 약하거나 많이 염증이 많거나 몸의 어떤 부분을 회복시키고 싶다. 그러면 반드시 저녁 한 끼를 굶어주세요. 저녁 한 끼를. 근데 저녁 한 끼를 굶는데 습관이라는 게 참 무섭잖아요. 평생을 저녁을 먹어왔고 그 시간 안 먹으면 막 배고프고, 어떤 분들은 잠이 안 와서 저녁만 먹으면 잠이 오는 분도 있는데, 이거는 식도염에도 최악이고 위염에도 최악이고요. 췌장에도 안 좋고 간에도 안 좋아요. 장에도 안 좋아요. 그리고 우리 폐에도 안 좋다고요. 그러니까 그런 습관이 들었던 사람이 저녁 안 먹고 자니까 어떻게 해요? 너무 배고픈 거예요. 배고프고 잠도 잘 안 오고 막 그게 습관이 돼서 나중에는 그 저녁을 먹었던 그 시간에 심지어 속도 쓰려요, 이제요. 속도 쓰린다고요. 그러니까 야, 저녁이 나에게 보약이었나 보다. 다시 저녁 먹으니까 속 쓰림도 없어지고 잠도 잘 오고. 될까 안 될까요? 그렇죠. 왜냐하면 저녁을 먹으니까 당연히 소화액이 나왔던 게 음식을 소화시키니까 속 안 쓰리겠죠. 그 다음에 그렇지 않아도 피곤한데 저녁을 먹어서 이 위를 좀 이렇게 둔하게 만드니까 뇌가 신호를 받아서 뇌도 어떻게 돼요? 총명하지 않고 뇌도 둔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식곤증에 의해서 잠을 잔다고요. 이렇게 해서 몸이 계속해서 망가지기 시작해요. 근데 사람 몰라요, 본인은요. 저녁을 안 먹으면 처음에 무지 힘들어요. 어떤 경우는. 그래서 저녁을 쉽게 굶으려면 금식을 하면 쉽게 굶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녁을 쉽게 굶으려면 일주일 금식 아니면 3일 금식, 5일 금식 하고 나서 저녁을 안 먹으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대부분. 근데 그거 없이 그냥 저녁 바로 먹다가 안 먹잖아요. 그러면 한 며칠 동안 되게 힘들기도 하고 막 여러 증상이 나타난다고요. 그래서 해야 되겠다 한다면 여러분들이 이제 하실 수 있어요. 그때마다 물을 마시면 돼요. 근데 이 저녁 식사를 칼로리가 적게 섭취하는 게 왜 좋냐면, 우리 몸에서 에너지를 많이 소비를 시켜요. 에너지를. 우리가 보통 이제 보는 것도 에너지가 되게 많이 소비되고, 듣는 것도 소비가 많이 되고, 말하는 것도 소비가 많이 되는데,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은 에너지를 소비시키는 게 먹어서 소화시키는 거예요. 소화시키는 에너지를 우리 몸이 처리하는데요, 되게 많은 것이 필요해요.
그래서 오히려 마이너스 식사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마이너스, 과식이 있고 폭식이 있고 야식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마이너스 식사. 그러니까 먹는 것이 안 먹는 것보다 못한 식사라는 말이에요. 먹는 것이 안 먹는 것보다. 그러면 특히 과식은 내가 처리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이 들어오니까 얘가 주는 에너지보다는 얘를 소화시키는 에너지가 더 많이 필요하니까 몸이 오히려 방전이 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지금 하루에서 가장 피곤한 시간이 언제일까요? 라고 물어보면 어떤 분은 아침이요 라고 말하는 분들이 있어요. 어떤 분은 저녁이라고 말하는데 일반적으로는 저녁이 피곤한 게 맞아요. 왜냐하면 에너지를 다 사용하니까. 아침에 피곤하신 분들은 저녁 내내 일을 시킨 분들이에요. 위장을. 그럼 아침에 일어났을 때 막 일어나기 싫고 막 얼굴은 부어있고 그 다음에 뭐 그런 거 있어요, 없어요? 아침이 너무 피곤한 거예요. 그거는 지금 저녁을 잘 못 드신 거예요. 마이너스 식사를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아침 밥맛도 없고 혀가 백태도 많이 끼고 그 다음에 이 몸도 뻑적지근하고 막 꿈도 많이 꾸고 잠꼬대도 심하게 하고 코도 많이 꾸고 이런 것들이 저녁을 많이 먹게 되면 훨씬 더 심해진다고요. 그래서 저녁 식사가 사실은 건강 식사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건강 식사가 아니에요, 저녁 식사가. 그래서 저녁에 밥을 먹으면 그것을 소화시키는 에너지가 필요한데 우리 몸은 이미 하루 종일 에너지를 충분히 사용했어요. 여러분들의 몸은 아침부터 시작해서 저녁까지 소화액을 만들어내느라, 많이 보느라, 듣느라, 말하느라, 운동하고 일하고 스트레스 받고 막 하느라고 에너지를 많이 어떻게 했다고요? 소비를 시켰어요. 그래서 몸이 오후쯤 되면서 나른해지고 피곤해지고 저녁쯤 되면서 이제는 졸리고 막 피곤해진다고요. 근데 그 시간에 밥을 먹으니까 또 어떻게 될까? 우리 몸이 만신창이가 되는 거예요. 그런 거 경험하신 분이 알아요. 경험하신 분들은. 그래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너무 힘들어요. 클리어하지 않다고요. 이런 습관을 바꾸지 않으면 반드시 병이 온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침 식사를 거르는 것보다 하는 게 좋은데 저녁 식사를 야식을 안 해야 아침 식사를 정상적으로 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저녁 식사가 안 좋은 건 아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처음에 너무 힘들잖아요. 외국에는 이런 속담들이 되게 많아요. 100명의 의사를 부르기 전에 저녁 한 끼를 굶어라, 이런 말이 있어요. 이게 외국 속담이에요. 러시아의 속담 중에 아주 재밌는 속담이 하나 있어요. 아침은 자기 혼자 먹고, <laughs> 점심은 친한 친구와 나눠 먹고, 저녁은 원수에게 줘라.
이런 속담이 있어요. 절에서도 오후불식이라는 단어가 있죠. 오후불식. 네. 이런 것처럼 우리가 저녁에 대한 문화가 많아질수록 몸이 안 좋아지는데, 이때 배고플 때 물을 마시는 거 너무 좋아요. 근데 물을 마시면 더욱 배고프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저녁 대신에 과일을 먹는 거 추천드립니다. 과일. 과일을 먹게 되면 소화되는 시간이 상당히 짧아져요. 짧아지기 때문에 아주 좋은데, 그때 과일을 많이 먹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인슐린이 많이 나와서 안 돼요. 그래서 과일을 아주 적당히. 그 다음에 저녁 대신에 꿀을 드시는 것도 좋아요. 꿀. 꿀은 우리 위장에 너무 좋은 식품이에요. 그래서 저녁에 밥을 먹는 거, 꿀을 먹는 거 뭐가 좋냐라고 물어보시면 저는 꿀이라고 말해요. 과일이나 꿀을 돌아가면서 드셔도 상관없고요. 습관적으로 너무 배가 고프다, 뭔가 식감이 필요하다 하면 과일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과일보다도 꿀이 더 좋고 꿀보다는 물이 더 좋다라고 보시면 돼요. 제 말은 뭐냐면 저녁에 칼로리 제로식이 가장 좋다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밥보다는 사과, 사과보다는 꿀, 꿀보다는 네. 그럼 과일을 언제 먹냐? 이런 질문이 나오시는데, 과일은 일주일에 한 서너 번 정도 곡식과 과일, 채소를 뺐을 때 드셔도 되고요. 그리고 아니면 아예 과일식도 되게 좋아요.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저녁 밥 대신에 이런 소화가 잘 되는 과일이나 꿀을 먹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여기 이제 아주 놀라운 현상이 일어나요. 예를 들면 우리가 저녁 대신에 이런 걸 먹잖아요. 소화가 굉장히 짧아지겠죠? 한 30분이면 됩니다. 그러면 30분에서 1시간 안에 끝내버리면 나머지 에너지가 우리 몸을 치료한다고요. 그리고 현미밥을 소화시키기 위해서 나오는 소화액 위산과 과일, 사과를 소화시키기 위한 위산과는 전혀 달라요. 간도 쉬게 돼요. 그러니까 간이 점심 먹고 소화가 다 되면 웬만하면 여러분 스트레스 안 받고 열만 안 받으면 간은 더 이상 일을 잘 하지 않아요. 푹 쉬게 된다. 그때 음식을 또 넣어주면 어떻게 될까요? 얘가 짜증이 내요. 세탁기에 빨래가 한참 돌아가고 있는데 정진으로 또 넣으면 세탁기가 짜증 내겠죠. 네. 그런 것처럼 세탁기에서 그럼 빨래가 제대로 안 되니까 나중에 문제가 생겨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우리 몸이 지치거나 소화가 안 됐을 때나 아니면 저녁에 뭔가를 계속 먹어준다 라고 한다면 우리 몸이 지친 상태에서 소화가 가중돼야 되니까 아침에 먹었던 것보다 저녁에 먹는 것은 훨씬 더 해가 된다. 이해하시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소화액도 가장 묽어요. 소화액 양도 가장 적어요. 몸의 기력도 가장 적어요. 그때 밥을 먹으면 잘못하면 몸이 더 망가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고.
좋아요, 구독, 아니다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